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고개를 또 들이밀었습니다. 오늘은요, 간식, 고구마 정과를 만들 거예요. 고구마 정과는 그 고구마 말랭이하고 비슷해요. 고구마 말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정과처럼 해 먹거든요. 왜 정과냐 하면 저희 절에서는 더덕하고 또 도라지를 정과를 하잖아요. 그러면 정과 뺀 물이 좀 나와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활용해 가지고 이 고구마를 그냥 말리면 맛이 덜 하더라고요. 근데 정과 그 하고 남은 그 이제 그 꿀하고 또 조청하고 이렇게 섞인 게 이제 나오잖아요. 그 소쿠리에다 받치면 그거 가지고 이용해서 이제 고구마 정과를 만들어서 간식으로 먹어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물 보이시죠? 그리고 정과에서 뺀 뭐 같은가요? 조청 같으죠? 네, 이건 조청에는 조청이 100% 조청이 아니에요. 물도 섞였을 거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그 조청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저기 뭐야 꿀도 들었어요. 근데 아깝잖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음식에 많이 넣어먹고 이렇게 활용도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고구마예요. 고구마가 왜 이렇게 생겼냐 하면요, 그 밑에 어머님이 고구마 캐시고 남은 거 너무 조그마한 거, 잔잔한 거를 안 드신다고 가져오셨어요. 그러면 겨울에는 이런 걸 갖다 주면 제가 정과를 만들어서 노나 먹기도 하고 저도 먹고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근데 이게 없으실 거예요, 가정에는. 그러니까 조청을 사용하십시오. 조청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일단은 이렇게 물이 끓기 전에 물을 조금만 넣으세요. 이제 후라이팬을 달궈야 되니까. 보이시나요? 딱 먹기 좋게. 이건 작아요. 근데 이렇게 작은 거는 아마 마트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좀 큰 거 사셔서 이렇게 큰 것 같은 거 사셔가지고 요 정도는 4등분. 보이시죠? 요런 건 알아서 써시면 돼요. 이제 보시고 너무 크다 싶으면 등분수를 나누시면 되니까 요런 거를 막 그냥 넣으시고, 시골 가면 이런 게 많아요. 그럼 요런 거는 그냥 넣으세요. 어머, 너무 크다 싶으면 이건 반등분 같은 거 하시고, 고구마 말랭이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해요. 고구마 말랭이를 정과를 해서 먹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간단할 거예요. 근데 아이들 간식도 좋고요. 이게 굉장히 좋아요, 간식으로. 그러니까 집에는 꿀은 있으실 거고, 그럼 꿀하고 조청하고 넣으시고 이렇게 해 드시면 돼. 그럼 겨울 간식으로 꼭 도라지 더덕 아니더라도 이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고구마는. 그러면 일단은 조청 먼저 넣어요. 조청이다, 이건 조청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이시면 조청은 이거는 조청이랑 아니, 조청이 하고 섞였다 그랬잖아요. 물도 섞였을 것이고, 그러니까 집에서는 조청을 넣게 되면 걸쭉할 거예요. 그죠? 이렇게 물이 없겠죠? 그럼 조청을 사용할 때는 먼저 물을 자박자박하게 부으세요. 이렇게 놨을 때 물과 요 고구마와 똑같이 그래 놓고 거기다가 조청을 좀 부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이 약간 적어도 돼요. 여기는 지금 조청이 섞였잖아요. 그래서 물이 조금 들어가는데 요 정도 양에 이런 고구마가 잠길 정도, 딱 잠길 정도에 놓으시고, 그리고 조청을 부으시면 돼요. 단 거 싫으시면 조청을 덜 부으시고, 단 거 좋아하시면 조청을 좀 많이 부으시고, 안 그러면 꿀이 많으시면 꿀을 많이 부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래가지고 이제 센 불로 똑같아요. 정과 만드시듯이 센 불로 10분을 하시고, 그리고 중간 불로 한 20분에서 한 40분 정도 끓이셨다가 식히세요. 그냥 한번 식혔다가 두 번째 다시 불을 켰을 때 큰 불, 약불 해가지고 이제 졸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졸인다 생각하면 되거든요.
자, 이거 보이시죠? 이게 이제 강불에서 이렇게 팍팍 끓잖아요. 그럼 지금부터는 약불로 놔야 돼요. 중간 중불에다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20분 정도 중불에다 놓고 20분 정도 20, 30분 끓이시면 돼요. 안 그러면 넘치니까. 그래서 살살 이제 이렇게 끓이시면 돼요. 이게 첫 불이에요. 처음 하는 거. 그래가지고 여기서 20, 30분 끓이면 이제 중불에다 끓이면 이제 살살 끓일 거예요. 그러면 아주 완벽하게 식히세요. 그냥. 자, 중간 점검 들어갑니다. 이거 이제 두 번째, 이게 두 번째예요. 보시죠? 정과하고 똑같아요. 그 센 불에 하게 되면 이게 뭉그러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약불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끝까지 졸이시면 돼요. 졸인다는 개념이시면 돼요. 졸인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졸여가지고 이제 바짝 이렇게 졸이시면 돼요. 아래는 위, 위는 아래로 이제 좀 바꿔주시고, 보이시죠? 이렇게 막 힘줘서 하시면 안 돼요. 그냥 다 부셔져요. 그냥 살살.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살 해서 이제 졸이시면 돼요. 바짝 졸이시면, 그러면 맛을 한번 봐볼까요? 어떤 맛인가? 그냥 달콤해요. 저기 조청이 들어갔기 때문에 달콤해요. 너무 달지 않고요. 달콤합니다. 근데 호박도 그냥 삶아놓으면 달콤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많이 달지는 않아요. 정과를 해놔도. 그래가지고 이제 졸이셔서 이렇게 바짝 졸이셔서 이제 말릴 때, 건질 때 이제 한번 볼 거예요. 이대로 이제 계속 졸이시면 돼요. 보이시죠? 네, 이제 그 정과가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거 이제 소쿠리에다 건지거든요. 이렇게 소쿠리에다 건져가지고 이제 물기가 싹 빠지면 이제 다시 이제 건조기에 들어가면 돼요. 이게 이제 그 고구마 정과라는 거예요. 그럼 고구마 말랭이는 그냥 말리면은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맛이 더 좋지요. 영양가도 좋고요. 그리고 또 겨울 간식으로 짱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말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정과하고 같이 이제 말릴 거예요. 말린 거는 보여드릴 수도 있고 또 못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콩가리 묻혀 드시고 싶으면 콩가리 묻혀 드시면 돼요. 아마도 한 번 더 찍겠습니다. 그럼 이걸로 고구마 정과는 끝내고요. 말리면 이틀 뒤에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콩가루를 묻혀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콩가루 묻힌 거를 먹어볼까요? 콩가루 묻힌 거를 좀 콩에 고소한 맛 할까요? 그리고 쫄깃쫄깃한 맛 할까요? 또 고구마의 맛, 그게 어우러지니까요. 그냥 불려 먹으면 맛있어요. 겨울 간식으로 딱입니다. 고구마 정과였습니다. 영상이 지 맘대로 꺼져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켰어요. 이거 오늘 고구마 정과 마무리 짓겠습니다. 추우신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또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